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 좀 쉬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도농복합 지역의 지속가능한 지역 활성화 발표를 맡게 된 황승현입니다. 네. 그 우선 선후배 동료분들의 좋은 발표와 토론을 듣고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정말 유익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감사의 말씀 전, 전드립니다. 마지막 시간이니만큼 좀 짧게 그리고 중요, 중요한 내용 위주로 이렇게 굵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주, 주제로 발표하게 된 도농복합 지역의 지속가능한 지역 활성화는 에스디지에스의 지속가능 발전 전략과 어, 도농복합 지역인 완주의 상황을 비교 분석하려고 했으나 어, 현실적으로 뭐 조직적인 내용이나 뭐 제도적, 실천적 문제로서 어, 국내 지자체에서는 에스디지에스를 비교하는 것만으로는 좀 현실적이지 못한 좀 이상적인 발표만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짧은 기간이었으나 이제 좀 완주 지역의 현실적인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이 부분 좀 전달드리겠습니다. 완주 지역은 구만 천여 명의 인구가 있고, 그리고 농가 인구는 만 삼천여 명으로 전북 지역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주군은 서울의 경기도처럼 전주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주 지역은 전북 군 단위 중에 가장 생산량도 많고 관광 인프라 자원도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비도, 비도시 지역은 구십삼 퍼센트이고 또한 귀농귀촌인들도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경제와 로컬푸드도 활발히 성장, 활발히 되고, 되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어, 그리고 엊그제 지속가능 발전대회에서도 고상고 학생들이 만든 고순도순이라는 지역협동조합이 장관상을 수상할 정도로 좋은 어떤 사회적 경제 단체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군 예산 또한 팔천억이 넘는 매머드급 재정으로서 거의 소도시급의 일조 원에 가까운 재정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군에서는 어, 완주군 기본계획이라는 어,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 중에 있, 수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완주군 기본계획은 지역의 미래를 만들어갈 주요 계획이자 지역의 지속발전 가능한 장기 계획입니다. 미래의 정책계획과 전략계획, 종합계획이 담긴 완주군 관리계획의 지침계획으로서 장기 계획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도시 발전 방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에서는 수소경제 등 미래 선도산업의 인프라 강화, 고부가치의 농업 전략 및 문화와 관광산업의 연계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이며 완주형 사회적 경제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시재생 및 권역별 특성에 맞추어 사 단계의 전략과 농촌 정비사업 및 수요 대응형 주요 공급 정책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회문화, 의료복지, 방재 등 거의 전 분야에 걸친 장기 계획을 전문가와 함께 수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민이 건강하게 교육, 문화 혜택을 누리는 행복도시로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장기 계획을 공유하고 공청회를 진행하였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군 단위에서는 이런 근시안적인 단기 계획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는 장기 계획으로서 전문가와 주민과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는 장기 계획이라 정말 의미가 있는 지역 계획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이러한 장기 계획이 실제로 지역에서 효율적으로 추진될 수 있는지, 그리고 주민들에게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장기 계획이 될지는 현실적으로는 약간 의문이 들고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지역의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완주군은 이천십오 년 십오만 인구를 바라보았던 지역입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인구가 가파르게 감소하며 현재 소멸 위기 지역에 포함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군에서 또 군 행정과 지역 의회에서의 어떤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군에서는 불법 쓰레기 매립장을 좀 눈감아주고, 그리고 관련해서 책임을 져야 할 공무원은 고소고발도 당하지 않고 말단 공무원은 고소고발 당해서 현재 무죄, 무죄로 면죄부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으로, 어, 주민들이 어, 이-, 인허가를 무시한 불법 공사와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도 엠비씨 방송에서도 지난주에 방송을 했었고요. 그리고 현재 완주의 산업단지가 좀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있는 상황인데, 어, 쿠팡이나 관련해서 코엘물류라든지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어떤 투자를 약속했던 업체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언론에서는 관리 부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나, 어, 주민들은 군의회와 행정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 포럼이라고 군에서 몇 년 전부터 같이 열고 있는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지속가능한 지역을 만들겠다는 군의 그런 행동이나 그런 방침이 이런 무분별한 공사와 어떤 횡포로 주민들에게 크나큰 피해를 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국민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살펴보면 일자리와 청년에 관련된 인구정책이 가장 시급하고 필요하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저 또한 지역에서 생활하고 있는 주민의 입장으로서 완주 지역은 관광 인프라도 많고 훌륭한 사회적 경제력이 많으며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해 지속가능한 지역을 만들기 위해서 관련된 세미나나 포럼도 많이 열고 있는데요. 그러나 한편으로 이런 좋은 자-, 단체와 그런 캠페인, 세미나, 포럼들을 뒷받침 못, 뒷받침하지 못하는 군의회와 행정이 좀 정말로 부끄러운 상황이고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볍게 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지역사회를 위해서 지역의 정책과 사업은 투명하게 공개하고 공정하게 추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주요 참여자는 이권과 거리가 먼 실무진과 주민이 함께 지역 정책과 사업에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은 어떻게 보면 도시와 먼 지역일수록 이권이나 좀 친인척과 가깝게 된 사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이권과 거리가 먼 청년이나 주민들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사업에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꼼수로 밀어주는 수의계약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개선이 돼야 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이 정책이고 지역의 미래다라는 말이 너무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민과 거리가 먼 지역일수록 무보천지의 사업과 유명무실한 정치 행정이 도농지역의 냉정한 현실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삶을 행복하게 바꾸고 그리고 주민의 삶이 진정으로 행복하게 바뀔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좋은 선후배 동료분들과 함께 신청하고 계신 분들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지속, 지속 가능 발전 사회를 위해서 계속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